배당세액공제란?
1분만 버텨보면 늘어나는 금융지식 고! 고!
배당소득은 법인이 소득에 대해 법인세를 낸 후 잉여금으로 주주가 배당받은 금액을 의미합니다. 배당받은 주주에게 다시 소득세를 부과하면 동일한 소득에 이중으로 과세하는 문제가 발생하는데요. 이러한 이중과세를 조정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 배당세액공제입니다. 배당소득의 11%를 가산해 법인세 과세 전 잉여금으로 환산하고 환산한 금액에 대한 세금에서 가산한 11%를 차감하게 됩니다. 이때 배당소득에 가산하는 금액을 gross-up이라고 하고 같은 금액이 세액에서 다시 차감되는 것을 배당세액 공제라고 부릅니다. 이 gross-up은 모든 배당소득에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. 국내 법인으로부터 배당받을 것, 법인세가 과세된 소득이 재원일 것, 배당소득이 금융소득 종합과세로 누진세율이 적용될 것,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만 적용됩니다. 따라서 일반적으로 펀드 등을 통해 받는 배당소득은 gross-up 및 배당세액공제 대상은 아니게 됩니다.